X, Y에 대한 연립방정식의 해가 오직 한 쌍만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한 쌍만이란 얘기는 연립했는데 만족하는 X가 뭐 한 개 나올 때 Y가 얼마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일단은 한 문자에 대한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둘 중에 뭘 먼저 공략해야겠죠? 기역이죠. 자, 기역에서 y는 가능하나요? 이항하고 이항하면 되죠. 자, 2x-5가 되나요? 자, 이것을 어디에다가? 그렇죠. 니은에다가 대입을 해봅니다. 예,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자리를 슉 집어넣으면 2x-5 전체 제곱은 k가 되고요. 자, 정리하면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 나올 것이다. 예측이 가능하죠. 풀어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요 제곱하면 4x제곱이고요. 곱의 2배니까 마이너스 20x고요. 플러스 25 얘도 이항할게요. 마이너스 k는 0. 한 번 더 정리하죠. 5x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5 마이너스 k는 0. 그러면은 일반적으로는 2차 방정식인 거니까 근이 많아야 두 개 서로 다른 거. 그런데 오직 한 쌍만이란 얘기는 이것을 만족하는 이것의 해 x가 뭐란 얘기예요? 딱 한 개의 값만 가져야 돼요. 그 말은 그렇죠. 중근을 가져오란 이야기죠. 아니 그러면 자, 이거에 무엇을? 판별식을 D라고 했을 때 0이어야 돼요. 이게 짝수인가요? 그럼 짝수 판별식 따질 수가 있죠. 자, 얘를 2로 나눈 값 b-가 마이너스 10이겠네요. b-제곱 마이너스 2차 계수 5 상수항 25 마이너스 k 이것이 얼마가 돼야 돼요? 0이 돼야 돼요. 정리하면 100 풀면 마이너스 125 플러스 5k는 0이 됩니다. 5k가 얼마나 말씀인 거죠? 정리하고 이항하면 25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만족하는 k값이 얼마입니까? 5가 됩니다. 선택지 몇 번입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